안 하고 싶었는데요. 지난주에 목사님께서 꼭 하라고 그러셔가지고 사실 하기 싫은 거 억지로 준비했거든요. 근데 목사님 까먹으셔서 아, 잘 됐다 <laughs> 그랬는데. 네. 안녕하세요. 곽정은 목사입니다. 7개월간의 훈련을 돌아보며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1기와 2기 3인조 교회 평신도 목회자 훈련생들의 간증을 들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훈련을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감당할 수 있을까 확신이 없어서 어린이 훈련을 시작해보라는 담임 목사님의 권유에도 불구하고 계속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2023년 10월 8일 3기 평신도 목회자 훈련과 함께 어린이 다니엘, 청소년 다니엘, 청년 다니엘 그렇게 전 세대가 다 같이 3인조 훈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강영락교회 전 세대에 걸쳐서 3인조 교회 훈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작년 초까지는 유년부, 소년부 아이들이 그 각자 예배를 마치고 나서는 바로 집으로 가곤 했었는데 어린이 다니엘이 시작되기 한 2, 3개월쯤 전부터 애들이 예배 마치고 나서 집으로 가지 않고 교회에 남아서 자기들끼리 어울리며 밥도 먹고 오후 예배가 끝날 때까지 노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하루 종일 교회에서 노는 애들이다 보니 오후 2시 훈련에 초대하는 것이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훈련 환경을 준비해 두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3학년 3명, 4학년 2명, 5학년 3명 이렇게 8명의 어린이들이 훈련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작년 10월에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은 해가 바뀌어서 4학년, 5학년, 6학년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사야 42장 6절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그렇습니다. 우리 8명의 친구들이 각자 이 훈련을 시작한 동기는 다릅니다. 휴대폰 때문에 시작한 친구도 있고 엄마의 강요로 시작한 친구도 있고 그러나 어떤 동기로 이 훈련을 시작했든지 간에 여호와께서 저들을 불러주셨습니다. 또 훈련을 도와주시는 교사도 처음에는 유년부, 소년부 부장 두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훈정 집사님과 또 희락교구의 이성호 집사님이 합류하게 되었고 덕분에 좀 전에 여러분이 보신 그 멋진 영상이 기록으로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지난 7개월 동안 수고해 주신 우리 어린이 다니엘 선생님께 정말 너무너무 수고하셨다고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매주일 오후 2시 교육관 2층 베드로실에서 3기 3인조 훈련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 바로 옆방 야고보실에서 또 어린이 다니엘 훈련이 청장년 훈련과 동일한 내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저와 우리 선생님들은 이 내용을 어떻게 하면 어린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저들에게 전할 수 있을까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말씀과 기도 노트를 준비하여 말씀을 나누고 서로 기도하며 기도 습관 드리기, 가정예배 드리기, 말씀 암송 등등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으면 좋겠다, 더 사랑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서 같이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몇 개월이 지나고 우리 어린이 다니엘들에게도 드디어 3인조 교회를 개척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아이들의 모습에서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이 보여졌고, 또 얘들이 과연 3인조 교회를 개척할 수 있을까? 정말 앞에서 진행하는 저의 입장에서는 그 초조감이 막 밀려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했지만 결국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교만과 착각을 내려놓고 그저 그 시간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께서 행하시도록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3인조 교회를 개척한 이야기들은 앞에서 이미 어린이들의 간증을 들어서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이들에게 3인조 교회 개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자고 말하고 나서 두어 주가 지났을 때 우리 가장 얌전한 친구 4학년 정원이가 용기를 내어서 같은 학원에 다니는 친구에게 3인조 교회로 같이 하자고 제안을 했고, 그래서 학원 수업을 마친 후 둘이서 같이 말씀 나눔과 기도를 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또 6학년 신우와 희원이는 산대초등학교 같은 반입니다. 그래서 같이 3인조 교회로 함께할 친구를 보내달라고 기도했었는데 마침 같은 반 친구가, 믿지 않던 친구가 희원이를 통해서 교회에 오게 되었고, 그래서 신우랑 희원이랑 그 친구가 그 주부터 3인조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어린이들도 3인조 교회 개척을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다니엘 3인조 교회를 통해 가정이 회복되고 학교가 변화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더욱더 전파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들을 부르셨으니 저들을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시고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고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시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 말씀처럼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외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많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참, 그리고 아까 우리 친구들 예비 어린이 다니엘들 3명 보셨죠? 7개월 동안 저희 어린이 다니엘 훈련에 이 8명의 친구들 말고도 예비 어린이 다니엘들이 함께했습니다. 1학년 김조이, 7살 윤이든, 그리고 최근에 몇 주 전부터 함께한 우리 6살 친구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친구들 또한 예비 다니엘들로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이 아이들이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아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들을 진짜 다니엘로 변화시켜 가실 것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다니엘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또 이 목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동안 훈련 받느라고 수고한 우리 8명의 어린이 다니엘들 또 예비 다니엘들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감사합니다.